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 거주하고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사는 34살 여성입니다. 저는 현재 남편과 함께 복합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름을 말하면 누군지 다 아실 것 같아서 상호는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저는 실업계 고등학교에서 이 비즈니스를 전공했는데요. 쉽게 말해 저처럼 쇼핑몰을 운영하거나 인터넷과 관련된 직종에 종사할 수 있는 지식을 배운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원래는 공부에 뜻이 없었던지라 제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사는 게 꿈이었어요. 넉넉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모자라지도 않던 보통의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부모님은 동네에서 문구점이 딸린 작은 슈퍼마켓을 운영하셨고 저에게 공부를 강요하거나 강압적인 분위기는 아니셨어요.
여보, 오늘 동대문 다녀오는 날이지?
근데 주문 물량이 많아서 내일도 가야 할 것 같아.
그냥 전화로 주문 넣고 퀵으로 보내달라 하는 게 낫지 않아?
직접 보는 거랑 주문하는 거랑 달라. 난 내가 직접 보고 해결봐야 직성이 풀리잖아. 10년 넘게 날 봐놓고 그걸 몰라?
아주 잘 알지. 어휴, 누가 당신을 말리겠어. 그나저나 이번에 유아동복 론칭하는 건 반응이 좀 괜찮은가?
시연 씨한테 물어보면 될 거야. 아마 여성복보다는 좀 낮을 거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자리 잡으려면 1, 2년은 있어야지.
하긴 그렇긴 하겠다. 작년 겨울에 론칭하고 아직 여름이니까 좀 더 지켜봐야겠네.
이따가 동대문 갈 건데 당신도 같이 갈 거 아니면 나 대신에 공장 가서 샘플 좀 받아줄 수 있어? 시간 맞으면 같이 가고.
공장 갔다 오면 20분 정도 늦을 것 같은데 같이 갈까?
내가 기다리지 뭐. 이번에 동대문 가서 당신이랑 같이 볼 것도 있었거든.
뭘 보는데?
한두 개 하다 보니 이것저것 다 욕심나서 말이지. 남성복도 조금씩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그냥 둘러보기만 하게. 당신 조언도 좀 얻고.
그런 거라면 오케이지. 내가 지금 공장 다녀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금방 다녀올게.
알겠어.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 호기심으로 작은 의류 쇼핑몰을 시작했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게 죄다 유통 판매 관련된 일이라 제가 직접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10대다 보니까 그 나이대에 맞는 옷으로 시작했는데 직접 동대문이며 남대문이며 발품 팔아가며 시작했습니다. 용돈을 모아 100만 원으로 홈페이지도 만들고 옷을 사입해 사진도 직접 찍고 많은 노력을 했죠. 처음에는 한 달에 10만 원, 20만 원 남짓 수익이 났고 100만 원, 200만 원. 그러다 20살이 되던 해 월 매출 500만 원을 찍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는 쇼핑몰 사업에 본격적으로 매달렸고 직접 공부도 해가며 발로 뛴 결과 한 달 매출이 1,000만 원일 때도 있었고 남부럽지 않을 정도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대학교에 진학한 친구가 남편을 소개해줬어요. 남편은 경영학과를 다니던 학생이었고 저보다 4살 많았습니다. 군대를 다녀와 이제 막 복학한 학생이었죠. 그렇게 남편과 인연이 닿아 연애를 시작했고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았습니다.
예, 너희들 결혼은 언제 할 거냐?
결혼이요? 저흰 아직 이대로가 좋은데요. 결혼 생각해 본 적 없어요.
얘는 큰일 날 소리 하는구나. 지난번에 안싸돈이랑 만나서 이야기했는데 너희들 의견이 중요하다고는 하더라. 내심 기다리는 눈치던데?
엄마, 이 사람 아직 나이도 어리고 나도 이제 막 회사 들어왔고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진 말아요.
아니, 나는 딸 같은 며느리 얻고 싶어서. 솔직히 나는 빨리 희원이가 결혼했으면 했거든.
어머니, 저 좋아해 주셔서 감사해요. 며느리로서는 딱히 내세울 게 없는데 좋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나 직장 들어온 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조금만 기다려줘. 희원이랑 이야기도 해봐야 하고.
어이구, 알겠다, 알겠어. 우리는 언제나 준비돼 있으니까 긍정적인 답변 기다릴게.
저도 요즘 쇼핑몰 때문에 너무 정신이 없어서 다른 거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좋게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음 주에 옷 샘플 나오는데 가져갈 테니까 한번 입어보세요.
어머, 정말? 우리 희원이 안목이 좋아서 지난번에 나 동창 모임 때 입으라고 골라준 옷도 아주 대박이었지 뭐니?
다음엔 제가 비싼 옷 사드릴게요. 솔직히 어머니가 나이대에 비해 몸매가 좋으셔서 옷 입혀드릴 때마다 제가 참고를 많이 해요. 운동도 워낙 열심히 하시고.
늙어서 할머니 소리 듣기 싫어서 열심히 관리 중인데. 고맙다. 아무튼 바쁜데 시간 뺏어서 미안해.
조만간 희원이랑 저녁 먹자. 아들이 쏩니다.
알겠어. 다들 일 보고.
시댁은 정말 부러울 정도로 화목한 집안이었습니다. 시부모님은 마치 오래 봐온 친구 부모님처럼 굉장히 친근한 면이 있었고 우연히 저희 부모님과 같은 고향인 걸 아셨는데 그 인연으로 서로 언니 동생 하는 사이가 되었고 암암리에 미리 사돈까지 맺으신 상태였죠. 남편에겐 한 살 터울 남동생이 하나 있었어요. 시동생은 공부를 잘해 의대 졸업 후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었죠. 성격은 남편과 비슷해서 대하기 편했습니다. 워낙 둘 다 스스럼없는 성격이라 잘 맞기도 했고요. 그렇게 저희 부부는 꽤 오랜 시간 연애 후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저도 가만 생각해보니 남편만큼 잘 맞는 남자도 없을 것 같고 살면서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것 같았거든요. 근데 결혼과 동시에 남편에게 안 좋은 일이 생겼습니다. 회사 자금난을 이유로 대대적인 구조조정에 들어갔는데 남편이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 권고사직을 당한 거예요. 나름 명문 대학 나와서 중견기업에 입사했는데 퇴직 후 한동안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일을 하다 보니 남편에게 용기를 주었고 다른 데 입사해서 고생할 바에야 같이 힘을 합쳐 사업을 하기로 했어요. 남편은 가방끈이 긴데다 회사에서 근무한 경력도 있어서 제가 운영하던 것보다 조금 융통성 있게 흘러가더라고요. 제가 직접 현장에서 발로 뛰면 남편이 사무적인 일을 봐주는 형태로 쇼핑몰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오늘 저녁에 시간 괜찮으세요?
무슨 일 있니?
다름이 아니라 저희 요즘 바빠서 자주 찾아뵙지도 못하고 그래서 오랜만에 외식 어떤가 해서요.
어머, 나야 좋지. 뭐 먹을까?
저희가 사드릴게요. 지난번에 소갈비 잘 드시는 것 같은데 압구정에 맛있는 집 있거든요. 제가 지금 예약할 테니까 이따 같이 가세요.
마침 저녁 준비할까 고민했는데 네 시아버지 오는 대로 준비해서 같이 나가마.
그나저나 엄마 요즘 경수는 연락해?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도통 연락이 안 돼서 말이야.
의사가 그렇지 뭐. 바쁜 애한테 왜 연락해. 그냥 알아서 살게 두지.
맞아. 지난번에 점심시간에 잠깐 통화하는데 그 통화하는 것도 버거워 보이더라.
그래? 그렇게 여유가 없으려나.
우리야 알아서 시간 쪼개서 일하는 사람들이고 도련님은 시도 때도 없이 환자 봐야 되니까 힘들지. 더군다나 워낙 힘든 과잖아.
희원이 말이 맞다. 내가 그 과 하지 말라고 했는데 굳이 한다고 해서는 뭐 본인 선택이니까 알아서 하게 두는 거지 뭐.
자식. 고생하네. 부럽기도 하고 짠하기도 하네. 다음에 연락되면 밥이라도 사줘야겠네.
가끔 외근 나갈 때마다 병원 들러서 간식 넣어주고 오긴 하는데 잘 드실런지 모르겠네. 혹시 몰라서 병원 카페에도 선결제 해놓고 왔거든. 시간 날 때마다 가서 먹으라고.
어머, 형보다 낫네. 우리 희원이가 신경을 많이 쓰는구나. 고마워서 어쩌노.
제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인걸요. 아무튼 어머니 조금 이따 봬요. 시댁 식구들과의 사이도 원만하고 남편과 쇼핑몰을 운영하니 더 수월해져서 여유도 생기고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다양한 제품을 새롭게 업데이트하고 홍보도 계속하다 보니 매출은 어느새 월 2, 3천만 원 사이였고요. 재테크도 열심히 해서 돈도 제법 불려놨고 가지고 있는 현금 자산도 억 단위가 넘었습니다. 저희 부부가 과소비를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딱히 돈을 쓸 데도 없는 데다 아직 아이도 없어서 여유가 많았죠. 그러던 와중에 도련님이 뜬금없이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다며 여자를 소개해 주더군요. 연애한다는 소리도 못 들었는데 난데없이 결혼하고 싶다길래 조금 의아했습니다. 그렇게 시동생 부부가 처음 인사를 오게 되었어요. 동서의 첫인상은 뭐랄까요? 조금 찝찝했습니다. 좋게 말하면 시원털털하고 당돌한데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면 생각 없이 말을 내뱉는다고나 할까요? 저야 워낙 남을 헐뜯거나 욕을 하면 귀담아 듣지 않는 스타일이었는데 왠지 묘하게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최아진이라고 해요.
어서 와요, 아진 양. 우리 경수랑 만난다고 들었어요. 오느라 힘들진 않았죠?
네, 괜찮아요. 걸어서 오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차 타고 오는 건데 피곤할 게 뭐가 있나요?
아, 그렇지. 그러지 말고 배고플 텐데 어서 이리 내려와서 앉아요. 식사부터 하고 이야기는 천천히 해요.
반가워요. 예비 동서라고 해야 하나?
네, 결혼할 사이니까요. 반말은 아직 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결혼하고 나면 그때 하세요.
네? 뭐 그러죠. 아무튼 어서 와요. 어머니랑 긴장하면서 만들어서 맛이 있는진 모르겠네.
그나저나 형님 되실 분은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쇼핑몰 운영하고 있어요. 남편이랑 같이 하고 있죠.
아, 그러시구나. 그럼 대학은 나오셨어요?
저기요, 초면인데 질문이 좀 그렇네요.
여보, 왜 그래? 궁금해할 수도 있지. 저는 사업하느라 대학 안 나왔고 남편은 시동생이랑 같은 대학 나왔어요.
대학도 안 나왔는데 사업을 하신다고요? 대단하시네요. 저는 A여대 아시죠? 거기 나왔거든요. 명문대죠. 형님도 아깝다. 공부 잘하셨으면 이런 대학은 껌이었겠죠?
대학 안 나와도 잘 먹고 잘 살고 있네요.
아무튼 식사 먼저 하고 이야기를 나누자고요. 자, 어서들 들어.
예비 동서는 식사를 하는 내내 집안 이곳저곳에 시선을 두며 하나하나 눈에 담아두더라고요. 딱 봐도 자기 할 말만 하는 깍쟁이 스타일이었습니다. 처음엔 상냥한 표정으로 살갑게 인사를 하더니 왠지 모르게 제가 대학을 나오지 않았다는 말을 듣고 난 뒤에는 좀 굳은 표정이더라고요. 자칫하면 기분이 상해 저와 동서가 싸워도 전혀 이상하지 않았을 상황이지만 시동생을 생각해 정말 꾹 참았습니다. 어차피 살면서 계속 붙어있는 것도 아니고 각자 알아서 잘 살겠지 주의여서 결혼을 반대하고 싶진 않았어요. 그렇게 시동생도 조금 서두르듯이 결혼 준비를 하게 되었고 상견례까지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시어머니나 남편에게 받은 게 많기 때문에 시동생이 결혼한다니 통 크게 무언가 해주고 싶더군요. 이미 자금도 상당히 갖고 있던 터라 얼마가 되든 상관없었기에 한참 고민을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결혼하면서 가장 중요한 집이 문제더군요. 저는 제가 예전에 구매해둔 31평짜리 아파트를 시동생 명의로 돌려주고 그 집을 신혼집으로 선물해 주었습니다. 강남은 아니지만 위치도 좋고 시동생이 근무하는 병원과도 가까워서 아주 좋은 조건이었죠. 사실 시아버지가 사업을 하시면서 약간의 자금난을 겪고 계셨던 터라 제가 도와드려야 했습니다. 시동생을 제외한 시댁 식구들은 저에게 고맙다며 눈물까지 보이셨고 그렇게 시동생은 무난히 결혼식을 올렸어요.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동서가 뭐라도 된 마냥 제 심기를 슬슬 건드리기 시작하더군요. 시댁 식구들이 있을 땐 세상 얌전하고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듯이 순수한 척했지만 저와 단둘이 있을 땐 태도가 완전히 딴판이었거든요.
형님, 제가 신혼여행 다녀와서 선물해드린 가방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아, 고마워, 동서. 그렇게 무리하지 않아도 되는데 잘 쓸게.
무리라뇨. 요즘 다 그 정도는 하잖아요. 형님 에코백 들고 다니시길래 불쌍해 보여서 하나 장만해드렸어요. 형님 나이대 분들이 들기 무난할 거예요.
불쌍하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그렇잖아요. 편한 건 둘째치고 보이는 게 단데 그깟 천조각 하나 메고 다닌다고 뭐가 생겨요? 구질구질하지.
동서 지금 말이 좀 지나친 것 같은데? 구질구질하다니. 그냥 내가 편한 거 들고 다닌다는데 보이는 게 뭐가 중요해?
형님이 이쪽 세계를 잘 몰라서 그러시나 본데요. 원래 다들 명품백 10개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죠. 상황에 맞게 들어줘야 하는 가방이 다르다고요. 근데 사계절 내내 에코백이면 좀 그렇죠.
아, 그래? 동서는 참 좋겠네. 좋아하는 명품 많아서 난 그런데 취미가 없어서 말이야.
쇼핑몰 수익은 제대로 나오세요? 아주버님은 직장도 안 다니시고 설마 형님한테 빨대 꽂는 건 아니시죠?
동서, 나 지금 화나려고 하거든? 말 좀 가려서 하지? 그러는 동서는 지금 일 안 다니잖아.
어머, 그거랑 이거랑 같아요? 저는 이직 준비 중인 거고 잠시 쉬고 있는 거라고요.
그게 그거지. 어쨌든 백수라는 거잖아? 아무튼 서로 신경 건들지 말자. 날도 더운데 이게 뭔 난리래. 쯧쯧.
형님 교양 없이 쯧쯧이라뇨. 저는 의사 사모님 소리 듣는데 형님은 뭐 없잖아요. 저처럼 고급진 인생 살려면 대학도 중요하답니다.
그래. 동서가 생각하는 게 다 맞아. 난 더 이상 동서랑 이야기 못하겠다. 이러려고 나한테 전화한 거야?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요즘 세상에 대학도 못 간 사람은 제가 처음 봐서 신기하네요. 너무 기죽지 마세요.
동서 점점 후회할 짓 하네? 내가 경고 하나 할게. 우리 살면서 얼마나 마주치겠냐마는 마주치더라도 말은 좀 가려서 하자. 지금 동서 굉장히 무례하거든.
어머, 그렇게 느끼셨다면 죄송해요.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조만간 제가 잘 가는 브런치 먹으러 가요. 형님은 그런 거 안 드셔보셨을 것 같아서.
괜찮으니까 동서나 실컷 먹어. 나 바쁘니까 나중에 연락해. 동서는 고졸 출신인 제가 상당히 마음에 안 들었나 봅니다.
저랑 대화를 하면서 사사건건 학벌을 운운했거든요. 뭐, 명문대 나온 거 고생했고 어디 가서 자랑할 수 있어요. 저는 고졸인 제 학력이 어디 가서 창피하다고 느낀 적도 없고 지금은 부족함 없이 잘 살고 있으니 충분히 만족했거든요. 남들 버는 것 이상으로 벌면서 풍족하게 살고 돈도 일찌감치 모아 내 집도 몇 채씩 있으면 말 다 했죠. 동서는 자아도취에 빠져 자기가 뭐라도 되는 마냥 나대는 꼴이었습니다. 저는 괜히 집안 싸움 일으키기도 싫고 서로 의상하는 게 싫어서 그러려니 하고 지냈어요. 하지만 날이 갈수록 동서의 괴롭힘은 심해졌고 갈등이 폭발하게 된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명절이었어요. 시동생 부부는 결혼하고 첫 명절이라 대단히 신경을 쓰더라고요. 동서는 음식을 할 줄 모른다며 선물 공세를 했고 저는 여느 때처럼 어머니와 함께 도란도란 음식을 만들며 즐겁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근데 그게 또 못마땅했는지 가족들이 다 같이 술 한잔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선 넘는 말을 계속하더라고요. 동서, 너무 많이 마시는 거 아니야?
그러게, 안주라도 먹으면서 마셔라. 속 다 버려. 얘가 오늘 기분이 좋은가?
어머니, 형님, 제가 오늘 기분이 좋거든요. 이 사람이랑 결혼하고 나서 잘 풀리기 시작해서 그런지 하는 일마다 다 잘 되고 그렇네요.
경수가 아진이한테 복덩이인가 보다. 경수 너는 네 마누라 더 잘 챙겨줘라.
안 그래도 경수 씨가 신경 많이 써주고 있어요. 친구들도 이 나이에 의사 사모님 소리 듣는다고 되게 부러워하던걸요.
그래, 우리 아들도 대단하고 우리 새아가도 대단하지. 그나저나 너 복직한다더니 언제쯤 할 생각이니?
복직 안 하려고요. 경수 씨가 돈도 잘 벌어오고 이참에 내조에 힘쓰려고요. 자리 잡고 빨리 교수 임용되려면 아무래도 제가 필요할 것 같아서요.
그래도 재수 씨 생각이 기특하네요. 요즘 여자들 집안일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선뜻 나서서 뒷바라지 해준다고 하니 내가 마음에 놓이네요.
전요. 형님이 제일 불쌍해요. 어디 가서 끼지도 못하고 겉만 맴돌고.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지난번에 경고했을 텐데 말을 참 이상하게 하네, 동서?
그게 무슨 소리니?
아니에요, 어머니. 제가 형님 보고 현실적인 말을 했더니 저렇게 열을 내시네요.
현실적인 말? 그게 어떤 건데 큰애가 정색하면서 이야기를 하니?
아니, 학벌도 그렇고 저희 집안에 안 어울리잖아요. 혼자 고졸에. 인문계도 아니고 실업계라면서요.
너 지금 말 다 했니?
재수 씨 지금 선 넘었네요. 결혼한 지 1년, 수십 년이 지난 것도 아닌데 마치 오랫동안 봐왔던 것처럼 이야기하네요.
안 봐도 뻔하죠. 제가 뭐 틀린 말 했어요?
뭐를 잘못했는지도 모르지? 이참에 다 까발려봐?
형님이 욕을 더 먹겠죠. 어디서 근본도 다른 게 굴러와서는.
형님, 사업하려면 돈도 있어야 해요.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깟 옷 판다고 수익이 생겨요?
들을 가치가 없다. 동서 더 기분 나빠지기 전에 그만하지.
큰애, 작은애 둘 다 그만해라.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대? 재수씨, 앞으로 만날 때 입단속 좀 하세요. 저희 부부 일은 저희가 알아서 할 테니까.
자존심 부리지 마세요. 아주버님도 형님 등에 빨대 꽂아서 기생하는 주제에.
뭐가 어쩌고 저째? 동서 지금 말 다 했어? 동서의 계속된 무개념 발언에 제가 도저히 참지 못하고 나서려는 찰나 생각지도 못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시어머니가 무척이나 열받은 채로 동서를 한참 바라보시더니 이내 뺨을 두 대 갈기셨죠. 동서는 한참이나 멍한 태도로 시어머니를 노려봤고 갑작스러운 상황에 저희도 어리둥절했고요. 결국 각자의 집으로 흩어진 저희는 오랜 고민을 했어요. 시어머니는 동서의 본 모습을 보시고는 결혼에 대해 다시 생각해야 하는 거 아닌가 말씀도 하셨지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참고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점점 노골적으로 변하는 동서의 모습에 저도 가만히 지켜볼 수만은 없었죠. 시아버지의 칠순 생신 기념으로 시댁에서 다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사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동서는 저희 집들이를 하면서 뭐가 있는지 다 파악을 한 눈치더라고요. 남편이나 친구들이 제 생일 때 돈을 모아 사준 것도 있고요. 어느 날은 갑자기 찾아와서는 가방을 빌려달라, 옷을 빌려달라, 사진 좀 찍어달라 난리도 아니었죠. 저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현관 비번까지 바꿔버렸고 더 이상 집에 들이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는지 이사를 가버리자고 하더군요. 그러고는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을 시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시동생에게까지도요.
형님, 현관 비밀번호 바꿨네요? 제가 요즘 뜸했더니 빠져가지고. 이런 건 알아서 준비해놔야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왜 그래야 하지? 뭐 때문에 동서한테 숙여야 하냐고.
고졸이랑 대졸이랑 같아요? 먹는 것부터 차원이 다른데. 아무튼 지난번에 선물 받았던 엘사 가방 좀 빌리러 갈게요.
갑자기? 뭐 준비도 안 했는데 대뜸 가방을 빌려달래. 우리 다 출근해서 아무도 없는데 무슨 수로 가져가려고?
창문 깨고 들어갔으니까 알아서 고치든지 말든지 하고 비번 원래대로 해놔요.
근데 동서, 그거 알아? 우리 이사 간 지 한 달이 넘었어. 거기 남의 집이라고.
뭐라고요? 지금 어딘데요? 나 엿먹인 거야? 내 가방들 빨리 내놔요.
말은 똑바로 하자. 가방들 내 거잖아. 동서 돈 많은 거 아니야? 이깟 가방들이 뭐라고 그렇게 목을 매?
아니, 지금 저랑 장난해요? 사람 갖고 노는 거야, 뭐야? 어머님한테 다 말할 거예요.
말해봐. 아니, 웃기지도 않네, 진짜. 나도 더 이상은 못 참겠네.
하는 짓이 귀여워서 봐줬더니 끝도 없이 기어오르고 말이야. 이번 기회에 버릇을 단단히 고쳐놔야겠어.
형님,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그이랑 어머님한테 무슨 말을 하신 거예요?
무슨 말을 하긴? 그동안 동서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말했지. 전화 통화나 카톡 메시지 주고받은 거 다 보내드렸어. 나 잘했지.
지금 나 엿먹이려고 작정했어요?
어머, 어떻게 알았대? 머리는 안 돌아가는 줄 알았는데 의외로 눈치는 빠르네.
아니, 이보세요. 나 어머니한테 머리채 잡히고 뺨까지 맞았단 말이야.
그럴 만도 하지. 맞을만 했으니까 맞은 거겠지. 지금 동서가 대단히 착각하고 있는 게 내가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알고 보면 아주 대단한 사람이거든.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낸다지만 넌 나 못 따라와.
거짓말하지 마. 내가 갖고 싶은 건 다 내 거야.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예, 둘째야. 너 아직 정신 못 차렸니? 정말 길거리로 쫓겨나고 싶어?
어머니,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형님이 뭐라도 되는 줄 아시냐고요. 별 볼일 없는 인간이 어떻게 어머니를 구워 삶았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좀 불공평한 처사 아닌가요?
그 입 다물어. 너는 지금 당장 엎드리고 용서를 빌어도 모자라. 너도 대학 좋은데 나온 거 말고 뭐 있니? 솔직히 너네 집안 혼수 해올 돈 없어서 이리저리 핑계대다가 대출받아서 해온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어머님, 그건, 아, 형님. 이게 다 형님 때문이에요.
이게 왜 나 때문이야?
다 필요 없고 둘째야, 너는 나랑 따로 이야기 좀 해야겠다. 나는 너 같은 며느리 두기 싫으니 이혼을 하든 안 보고 살든 하자. 우리 딸 같은 애한테 이따위로 행동을 해?
어머님까지 도대체 왜 그러세요? 저 아직 경수 씨 사랑해요. 왜 이러세요, 진짜.
왜 이러는지는 내가 더 잘 알겠지. 너 네가 살고 있는 그 신혼집도 네 형님이 사준 거다. 너는 명문대 나온 애가 그 정도도 안 되니?
어머니, 어머니. 그게 정말이에요?
그 집 내가 사준 집이야. 이미 집값도 많이 올랐을 텐데 안타깝게 됐네.
미안하지만 당장 나가. 다시 큰애한테 줘야겠어.
어머니 그런 게 어딨어요. 한 번 줬으면 땡이지 왜 그래요? 어머니, 어머니.
시어머니와 시동생은 모든 일의 전말을 듣고 기가 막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게 연신 사과를 해대셨고요. 동선의 집안은 딱히 보잘것없는 제 친정과 비슷한 형편이었어요. 저는 하도 명품을 휘감고 여유롭게 지내길래 한순간에 재벌이라도 된 건가 싶었으니까요. 시어머니는 동서에게 제대로 된 정신교육을 시켜야겠다며 매일같이 시댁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신혼집은 시동생 얼굴을 봐서 정말 꾹 참고 그대로 두고 있고 아무 내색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지금까지 동서는 저에게 깍듯하게 대하며 군기가 바짝 든 모습을 하고 있어요. 시어머니에게 혼인하면서 제 자산 규모나 사업 규모에 대해서도 들었는지 잔뜩 풀이 죽은 모습이더라고요. 아마 과시하고 싶었던 무언가를 저한테 표출하고 대리만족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없는 것처럼 시누이와 며느리, 며느리와 시부모 등등은 절대 서로 융화되거나 하나로 합쳐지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처럼 시어머니와 모녀지간처럼 잘 지내는 건 예외고요. 나이 어린 동서 생겨서 하나하나 똑 부러질 줄 알았는데 전혀 그게 아니었고 그래도 뒤늦게라도 정신 차리게 했으니 저는 이걸로 만족하렵니다. 제 사연 어떠셨나요? 조금이라도 속 시원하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